예, 지금은 화분이 간간히 들어오고 있죠. 이제 우리 주변에 꽃이 좀 피면서 이제 화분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통의 소문을 보면은 화분을 많이 물고 가는 벌이, 벌통이 있는가 하면은 그다지 화분을 많이 물고 들어가지 않는 벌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참고하셔야 할 부분이 새끼벌이, 새끼벌을 키우고 있는 벌통은 화분을 많이 물고 들어갑니다. 대개가. 이제 새끼벌이 없는 벌통은 그다지 화분을 많이 물고 가지 않는데, 새끼벌을 키우는 벌은 화분을 많이 물고 들어갑니다. 이제 소문만 보고도 지금 산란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걸 대충 짐작할 수가 있죠. 꼭 뭐 백 퍼센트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확실히 화분이 많이 들어가는 벌통은 새끼벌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화분은 새끼벌을 키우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죠. 이제 일벌들이 새끼벌을 키우게 되면은 화분을 많이 수집합니다. 이제 소문만 보고도 아, 이 벌통은 지금 산란이 진행되고 있다, 또 지금 아직 처녀왕이다, 이렇게 대충 짐작이 되죠. 이제 지금 시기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배꽃이 핍니다. 배, 나락 배꽃이 피는데 지금 아, 우리 지역은 조금 아직 이릅니다만은 배꽃이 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벌들이 무밀기라서 화분을 구하기 어려우면은 배꽃에 가서 화분을 많이 채취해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농사를 지어보면은 배꽃이 필 때 이화맹충 살충제를 뿌리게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배화분을 얻으러 갔던 우리 벌들이 많이 죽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주변에 배꽃이 많이 폈다면은 화분떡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화분떡을 넣어주면은 아무래도 벌들이 배꽃에는 좀 적게 가겠죠. 이제 주변에 그 농, 농지에 논에 배꽃이 한창 피, 핀다 그러면은 사, 미리 앞당겨서 화분떡을 넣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좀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배꽃이 필 때 그 감봉의 벌이 많이 숫자가 줄어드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은 그 소문을 보고 그 우리 벌들이 화분을 물어 나르는 걸 보고 그 새끼 벌을 키우는지 산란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대충 그 짐작해보는, 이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 두 통 다 산란이 나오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